어, 바, 바톤 터치 한번 할까요?
종료.
예?
바톤 터치.
일 대일로 해야지.
일 대 일이에요? 그럼 한 번 더 해야지. 네.
<laughs> 나는 원래 해주려고 그랬지.
아, 지금 일 대 일이요? 어.
그러면 저는 저기 혼자 계시는 분하고 한번 치고 오겠습니다.
그 판 새로 해줬어?
네, 이거 바꿔놨어요, 제가.
공 닦아놨어.
아, 그래요?
작은 공으로 쳤네?
시작.
한 번 더 할까요?
왜 작은 공으로 쳤어?
나는 못 쳐도 벌금만 안 내면 돼. 아이고, 한 이십오 이닝에 끝내고 이래야지.
아, 작은 공이 은근 또 왜 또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랬다 저랬다 하네.
나는, 나는 엄청 냈지.
아, 날씨가 오늘 왜 이래? 아, 진짜 이제 반팔 입어야 되나? 아, 더워 죽겠네.
네, 이러다가 또 갑자기 확 추워질 수도 있어가지고.
열 점.
아, 얘 열선 때문에 더 덥네. 아. 여름에는 이 다이 열선 킬 필요가 없어요.
아, 열선 때문에 더운가 보네.
왜 이렇게 더운가 했네. 아, 이죠?
이,
겨울에는 키는 게 괜찮은데 안 그러면 여름에는 키면 안 돼요. 에어컨 바람이랑 결로가 생겨갖고 더 축축해져 여름에는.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어, 집은 만수동이에요.
아, 만수동이요? 그럼 그렇게 멀진 않으시네요.
예, 다 공장에 카페. 네, 여기 두 점.
턴,
음, 열받다.
두 점.
이상해. 이상하다. 이상해.
두 점.
일, 이,
승급 오셨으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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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닝이든 구 이닝이든 있다 그랬는데 그거 한번 하세요.
아, 삼 점.
뺐는데.
삼,
벌금 낸 거 찾아와야지.
아, 그러면
<laughs> 상금으로? <laughs>
한 두 번 해가지고 음료수 산 것도 다 이렇게 하고. 아유, 아이고.
턴,
일 점.
아우, 나 씨.
일,
아, 그냥 그거를.
진짜 잘 쳐놓고
아, 예, 예, 예.
일단.
아, 그래요?
네. 이해가 못
그 그런 것 때문에.
좋다.
오랜만에 나오시네. 아, 머리.
삼,
좀 먹으네. 이렇게 써버렸어.
음.
에이, 어디, 아이고,
삼, 턴,
공 못 맞춘다니까.
네 개 남았습니다.
오. 오.
좋아, 좋아.
세 개 남았고요. 아, 세다.
에이, 아주 좋습니다.
난 공 안 넣는 거보다 가위 부시는 게 더 싫어.
아, 또 파킹을 너무 많이 했나. 어우, 똥이 잘 나네.
아, 안 그렇습니다. 여름에 에어컨 킬 때는요, 열선 틀면 안 돼요. 예, 결로 바로 생깁니다. 에어컨 냉기랑 밑에 장판 온도랑 삼 점? 어.
몰라. 몰라.
이 사구 다이는요, 너무 잘 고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이 좀 있습니다. 대부분 이 대대나 이런 거는 잘 굴러야 좋은데요. 사구 당구 다이는 너무 잘 구르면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적당하게 굴러야 좋아요.
치시네.
특히 뭐 세리 같은 거를 염조 하시는 분들은 절대 힘듭니다. 잘 구르면. 적당하게 안 굴러야 세리하기는 더없이 좋고, 그냥 사구 치기에도 사구는 막 빵빵 돌리고 이렇게 치지 않기 때문에 적당하게 구르는 게 좋아요.
나이스.
음흠.
음, 냄새가 또 가죽 냄새가 살살 나는데?
삼 구 칠 때는 잘 굴러야 좋죠.
가죽 냄새.
그래서 사구 다이 라사지들은 되게 두꺼워요. 보시면 너무 얇으면 잘 구르죠.
이 점.
아, 나이스. 아, 날로 먹나 했네. 아, 나이스. 속상해, 아저씨.
가끔 당구장에 와서 뭐 다이가 안 굴러서 특히 중대 치는 분들이 그런 분들은 핑계입니다. 예, <laughs> 안 굴러서 공이 안 맞는다는 거는 사구는요 핑계예요. 아유, 영덕대기님 반갑습니다.
끝났다 싶었는데.
삼 구 치시는 분들이 그러면 좀 일리가 있는 말인데 사구는 잘 구르면 좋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굴러야 돼요.
아이고, 끝까지 빼네. 공이 너무 안 좋아졌는데요?
네, 맞죠. <laughs> 글준현님 그렇습니다. 제가 구장을 운영해봐도 그렇고 여러모로 느낀 점입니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당구장 사장들의 모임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 가서 그런 갑론을 을박을 벌이면 대부분들 사장들 말도 저와 같을 겁니다. 구장을 운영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전기세 이런 거보다도 실질적으로 게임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 점, 예,
잘 나가고
일장 일로가 있지만, 예, 여름에는 안 키는 게 상책입니다.
조던.
똑같은 다이와 천을 라사지를 갈아도, 안 맞았어요? 갈아도 이 그 다이마다 다 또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뭐 중대는 켜야 되고 뭐 대대는 안 켜야 되고 이런 것보다도 그 환경에 따라 구장 환경과 다이 컨디션에 따라서 켜야 더 좋은 곳이 있고 안 켜야 더 좋은 다이가 있고 그래요. 또 개인 감정도 또 틀리고. 아이고, 따당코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에이씨, 그렇게 두께를 좀 못 맞추지.
자, 팔 대 팔 이번 판은 자, 결승전답게 지금 점수들이 좋아요.
안 드릴라.
아하, 쫑이 걸려서.
아, 아이고. 이렇게 손짓 받잖아. <laughs> 공이적으로.
아니, 안 그래도 내려오는 거 아니야. 이런 것도 또 치시더라고.
껌이죠, 아이고.
오, 잘 내렸어요. 오호. 이런 게 쉽지 않은 볼인데 아주 분리각을 잘 보고 내렸습니다.
아니, 똑같이 나왔네.
자, 공도 이뻐지죠.
네 개, 네 개.
이제 꼭 모아치기 할 때 끌어치기만 모아치기가 있는 게 아니라 저런 원쿠션들도 모아치기 배치들이 굉장히 좋아요. 옆돌리기도 마찬가지고. 모아치기가 꼭 끌어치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그렇지가 않아요. 밀어치기와 원쿠션, 투쿠션들이 아, 안 갔어요.
이번에 잘 됐으면
모아치기 좋은 배치들이 많습니다.
너무 서둘렀어.
앞돌리기 저런 것도 마찬가지고.
너무 예리하게.
자, 비껴치기로 이거는 공은 안 모이겠죠. 하지만 일 점을 확실하게 맞추고. 네, 지금 구장에 열선 설치가 요즘은 다 돼 있어요. 주니어님의 열선 아스트로 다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어, 일 점만.
아니, 일 점 턴이야.
네. 자, 아, 안 까-, 다 깔려 있습니다. 요즘 당구장들은.
쟁이랑
근데 켜야 할 때가 있고 안 켜야 할 때가 있어요. 한마디로 무조건 켜는 거 안 좋습니다. 예. 무조건 안 켜는 것도 안 좋고 날씨와 다이 특성에 따라서 켜야 되고 안 켜야 될 때가 있어요.
좋아.
오늘처럼 건조하고 날씨가 덥고 이런 날은 안 켜는 게 좋습니다. 예.
응.
아, 왜 이렇게 서두르냐?
어, 아니 지금 메디님 풀어주려고 그랬지.
아이, 참.
그러려고 서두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조금은 삼십.
아이, 참. 귀걸이가 마지막 삑사리 나네.
네, 그렇습니다.
엄마. 아,
어휴,
보이는 게.
일 점. 어허, 이거 뭐야. <laughs> 그 사이를 통과해 버리시네.
에이 참.
바퀴는 한 판에 한 서너 개씩은 꼭
<laughs>
해야지 또 매력 있지.
자, 요번 판 끝나고 아무튼 자, 저녁 시간 좀 있으면 다가오기 때문에 이 대 이 팀전 바로 갑니다. 자, 우리 저쪽에 저 스카이님하고 알피엠님 그리고 여기 육사육님과 하공님 네 분이서 저녁 내기 캠핑이 갑니다.
어허.
아이고, 또 아우, 살았어 이번에.
다들 이곳에서 어차피 저녁을 해결해야 될 분들이고, 저도 또 저녁 되면은 뭐라도 먹어야 되니까. 자, 잘 내렸어요. 네, 올만에 팀전.
아, 왜 그래.
팀전 갑니다. 우리 지금 육사육님과 그리고 화공님 그리고 알피엠님과 스카이님 편은 제가 좀 이따 봐서 나눠드리겠습니다. 편을. 삼 점.
벌이야? 어디서 들었어?
뭐야, 뭐가 들었어요? 나방?
벌.
벌?
꽃, 꽃인 줄 알고 거기 있나 보다.
예?
꽃인 줄 알고 왔나 보다.
<laughs> 오유, 직접.
그게 꽃이니까. 샷. 두 점 남았습니다.
네, 다이천에 코팅제를 뿌리는 걸 봤는데 어떤 효과를 노리고, 네, 이제 다이천에 이제 퇴근하기 전에 사장님들이 한 번씩 다이천에 물 뿌리기, 물도 뿌립니다. 물 젖은 수건, 자, 코팅제를 뿌리고 물 젖은 물수건으로 이걸 딱 한 바퀴를 닦아요. 전체를. 그러면 다음날 되면은 이제 뭐 코팅이라기보다 천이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요? 좀 더, 어, 좀, 어, 쫀득쫀득하게 구른다 그럴까요? 뭐? 턴? 예. 자, 그런 효과를 기대하는 겁니다. 예. 이제 볼도 이제 코팅제가 있고, 그 다음에 다이 천도 코팅제를 쓰, 쓰거든요. 보통 당구장들이.
아이고, 빠진다.
이제 퇴근하기 전에 뿌려놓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걸레로 한번 쫙 닦아주고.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이가 이제 나사지 천이 특히 이제 다이보다는 천이 이제 좀 오래 쓸 수 있고 생명력이 좀 길어지죠. 아, 부산의 어느 당구장에서 봤어요. 예, 용호님 식사하셨죠? 식사, 저녁 식사. 자, 우리도 이제 이 판 끝나고 바로 팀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좋아요. 이 점. 자, 네 개 대 다섯 개. 자, 결승전답게 아주 팽팽하게 지금 개인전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코팅제 뿌리면 공이 잘 구르던데요. 뭐 아무래도 코팅이 되니까 이제 한마디로, 어, 좀 한 겹이 더 올라가 있는 격이죠. 예, 부드러움이. 그래서 큰 차이는 날 느끼기보다는, 자, 보셨어요? 예. 나사지 천 생명력도 길어지고 좀 더 뭐 구두 뭐라 그럴까, 표현을 굳이 하자면, 비유를 하자면 아무튼 안 하는 것보다 좋죠. <laughs>
자신 없다. 아, 이거.
아우, 너무 긁는다.
어우, 네 개, 네 개 대 네 개.
저리 가라, 저리 가라. 한번 부탁드립니다. 나도 공 한번 꽃담 한번 쳐볼 거야.
이 앞으로
소리구만.
아이고, 너무 얇아.
아니요, 이렇게 먹고요.
아, 더블로?
예.
아, 근데도 너무 얇네요.
아, 깔등 하나만
예.
턴,
건드려줘.
<clears throat> 자, 네 개 대 네 개, 십일 이닝밖에 안 됐어요.
안 맞아, 튀어나가. 아이, 아,
어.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
아, 이건 너무 세지.
턴,
아, 어렵다, 어려워. 이런 거를 반을 치라는 거야.
그렇죠. 그렇지. 그래야 제가 저를 왕쿠션 맞고 다 꺾어, 꺾어서 나와요.
반만 쳐야지.
아니, 반치면 위쪽 쪽으로 가니까 정말에
아하, 아쉬워요.
턴,
맞고 나오고 너무 세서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못 가는 거야.
야야야야야. 아, 분석 안 좋았네.
그러니까 맞고 그 절반 정도 정도로 치면 되거든.
<laughs>
너무 세지.
쟤는 안 빠져나가잖아.
아우, 씨, 떡이야.
음, 퍼지죠, 퍼지죠.
요, 요것만 번트 내볼까?
<clears throat>
턴,
거기야?
깨지게끔 돼 있어요.
아이, 깨드려야지.
아니, 안 깨도 돼. 안 나가. 조금 나가서. Good shot.
아우, 나이스. 아이고.
아유!
잘 쳐주면 돼.
뭐 저기서 곡소리가 나네. 아유 하면서 곡소리가 납니다.
턴,
완전. <clears throat>
턴 취소. 일,
아, 영덕대게님이 또 우리 부반장 노릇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반장님은 날다님이 지금, 바, 지금 바쁜 관계로 일을 한 번만 하고 지금 사라졌어요.
이죠.
어디로 도망갔는지.
이,
자, 쌍대, 쌍대. 도대.
삼,
도대. 스페너 날다님이 지금 일을 잠깐 하고 도망가 있습니다. 지금 땡땡이 치고 있어요. 일 열심히 하는 척만 보이고 어디 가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Good shot.
사,
쿠션, 쿠션. 오, 구멍 넣었어요. 자, 회전이, 회전이, 회전이 많죠?
Good.
야, 딱 맞게 들어갔네. 나이스. 어휴, 오늘 화공님 컨디션 좋네. 자, 컨디션 좋아요. 자, 그러면 편을 어떻게 먹냐면, 저, 화공님하고 육사육님하고 먹어야 되겠네. 예.
왜? <laughs>
예, 두 분 컨디션들이 좋아. 예, 지금 분위기가 좋아요.
저도 개인전 그럼 한 판만 하고, 예, 개인전 한 판 하고, 뭐 화공님이랑 하겠습니다.
한 판? 누구랑?
모르.
나, 나하고?
예.
나 무리야.
상관없어요. <laughs> 저도 무리해요.
자, 그러면 옆에서 게임 하고 있으니까 스카이님이.
아.
왜 안 쳤어요?
최대한
아니면 육사육님 한 판 하실까요?
네?
우리 다 끝났어.
아, 끝났어?
네. 쿠션 하나 쿠션 맞춰. 자기 준비하고 있어. 알피엠이하고 나랑 먹는 거야?
물 한 잔 갖고 와.
음, 그렇지.
아니, 너무 좋아.
좀 이따 그랜저, 어, 하고 그랜저님하고 치고 있어요, 저기.
어이씨, 마지막
자, 화공님 오늘은 저번에 저 저녁 사셨으니까 오늘은 얻어 먹어야죠. 자, 화이팅 하십시오. 자, 저녁 내기입니다. 예.
당구 실력이 돼야지.
아유, 지금처럼만 치면 돼요. 자, 육사육님하고 화공님하고 한 편, 그 다음에 스카이님과 알피엠님 한 편 해가지고
한 번씩만
뭐 있어? 내가, 내가 초보잖아.
사백오십 대 삼백오십입니다.
네.
아니야, 조금 이따, 조금 이따 바로 끝날 했어, 끝났어.
네.
아, 바로 팀전 하신다고요?
어, 잠깐만 쉬었다. 바로 팀전 해야 돼. 어, 잠깐만 쉬고 계세요.
아니, 우리 저기 고수한테 한 수 배우려고
끝났어. 좀 이따 해요, 좀 이따. 아이고, 좀 무슨 뭐.
끝났어, 끝났어. 그거 공 닦았어요?
끝났어, 끝났어.
안 닦았어.
어.
아니라고 닦아.
다이 한번 닦으시고 한 분은
다음에 치셔야 되겠네.
아니, 고수, 고수한테 한 수 배우려고 그랬는데.
어, 그랜저 여기 끝나면 그랜저님하고 한 게임 쳐. 그랜저님하고.
고수한테 한 수.